안녕하십니까. 행정구제 사무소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국가유공자로 이미 자격을 취득해서, 그러니까 국가유공자로 등급을 받고 수혜를 받는 사람이 자격 상실된 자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유공자는 국가유공자로서의 국가의 공헌이 있는 자가 국가유공자 되는 것이지만, 그래도 국가유공자로서의 국가의 누를 끼치지 않는 품위 유지와 이렇게 좀 정상적인 건전한 생활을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의무를 다하지 못해서 국가유공자 자격을 박탈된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국가를 위해서 내 몸이 상의를 입고 평생을 고생하면서 살다가 겨우 그 국가유공자로서의 혜택을 받으면서 사는데, 또 고의가 아니든 고의든 원치 않게도 그 형 집행을 받게 돼서 국가유공자 자격을 상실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지금 최근 5년간에 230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물론 그 국가유공자 대상자가 많기 때문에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깜짝 놀랄 만큼 많죠, 숫자가. 그래서 230건인데 이분들이 그동안에 이 범죄를 하기 전에 국가에 공헌한 그 공을 생각하면 너무 좀 가혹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자격 상실자를 회복한 법률이 있습니다. 물론 뭐 근래에 생긴 건 아닙니다. 오래됐습니다만, 자, 그게 관련법이 국가유공자법 제79조 1항에서 3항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근 5년간 국가유공자 자격 박탈자가 230명이나 돼요. 상당히 많은 숫자죠. 그런데 우리가 그 총 국가유공자 숫자에 비하면 그렇게 뭐 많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좀 놀라울 만한 숫자라고 봐도 과언은 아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회복 이유를, 자, 이분들이 230명이 거의 다 회복 신청을 했어요. 어떻게 해서? 국가유공자법 제79조 3항에 의해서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여기서 구제되신 분이 15명에 불과합니다. 좀 또 아무리 국가의 공이 있었고 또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그 희생까지 당했지만 그래도 국가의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국가유공자로서의 국가의 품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별 수가 없었던 것으로, 그래도 부득이한 경우를 생각해서 이렇게 구제 관련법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분이 회복을 이유를 보니까 이거는 지금 행정심판에서 회복된 사람의 사례를 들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유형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을 표본으로 하나 제가 선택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회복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간단하게 행정심판에 나오는 주장들을 다 열거하려면 한도 끝도 없고, 간단하게 요점만, 포인트만 몇 가지만, 한 서너 가지만 여러분께 이 회복된 이유를 설명할게요. 순간적이고 우발적인 범행이었다. 이 사람이, 구제된 사람이 순간적이고 우발적인 범행이었다. 그러니까 계획적이고 치밀한 계획하에서 범죄를 계획해서 저지른 게 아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이다 라는 것을 인정을 했고요. 첫째. 자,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는 반성하면서 형기를 마쳤다. 이분이 그 징역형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 반성하면서 모범적인 생활로 형기를 다 마치고 나왔다. 그러니까 이 형을 사는 동안에 많은 그 반성과 후회와 또 이렇게 했겠죠. 그래서 또 모범 생활도 했고 이것도 또 참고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나와서도 이와 그 형기를 마치고 나와서 가정 생활에도 충실하게 해서 정말 남편으로서의 이 자녀와 아내와 자녀를 위해서 정말 따뜻한, 저런 사람이 어쩌다 저런 범행을 저질렀을까 할 정도로 완전히 개준의 정이 확연하게 드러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이웃 주민들과의 또 원만한 생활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까 그러면 개준의 정이 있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느냐? 그 이웃 주민들이 이분의 그 생활을 보고 아마 여러 사람이 탄원서를 쓴 것 같습니다. 탄원서를 써서 이분은 순간적으로 잘못한 건 인정하고 정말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그 실수가 유공자를 박탈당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다 라는 내용으로 탄원서를 써서 앞으로는 이 모든 일에서 모범이 되면서 정말 모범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좀 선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웃 주민들이 여러 사람이 힘을 합해서 탄원서를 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해서 또 이거 말고 그러니까 이런 것으로 봐서 그 행정심판위원회에서 볼 때 이 사람의 행실을 더듬어 볼 때 개준의 정이 뚜렷했다. 정말 앞으로는 이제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또 그동안에 반성하는 개준의 정이 뚜렷했다. 이것을 이분을 자격 회복시킨 이유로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여타 이유도 또 있습니다. 몇 가지. 그런데 제가 세 가지만 지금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자, 국가유공자로서의 이 그 품위 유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국가유공자는 사망을 하게 되면, 물론 이제 처도 마찬가지지만 사망을 하게 되면 국립묘지에 안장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국립묘지에 안장할 때도 그 심사를 하는데요. 이 그 범행 자체가 아까 국가유공자 자격을 회복했다고 해서 바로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것까지 회복된 것은 아닙니다. 거기서는 또 안장심사위원회에서 심사를 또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안장심사위원회에서 또 아마 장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다 국가유공자를 회복했다고 해서 바로 뭐 거기까지 회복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상당히 국가유공자로서의 그분의 국가를 위한 그 희생은 인정하지만 그래도 국가를 국위선양을 또 국가의 그 모든 그 상황들을 누를 끼치지 말아야 됩니다. 정부에. 그래서 아까 그 사망 이후에 국립묘지에 안장하는 것도 거기가 만약에 이런 죄를 갖고 하면 거기에 그 국립묘지의 영예성을 훼손한다 라는 명목으로 가지 못한 사람이 우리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유공자를 인정받고 그동안에 이제 매월 보상금을 받으면서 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기타 여러 가지 또 자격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혜택이 부여되잖아요. 한 10가지 이상 되는데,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사망 이후에는 또 국립묘지에 안장이 허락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또 행정심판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럴 경우는 그 사람들이 그 국립묘지 안장 이게 무슨 대수냐라고 얘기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국가유공자였으니까 아마 이 가까이 있는 국립묘지로 아마 안장이 될 거다. 이렇게 해서 또 아드님도 그 상주도 그렇게 또 일단은 얘기를 해놓고 하다가 만약에 사망해서 바로 국립묘지 사무소에 관리사무소에 신청을 했더니 안 됩니다. 여기는 안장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딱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건 실제 있는 일입니다. 그 사람들이 찾아오는, 그러니까 지인뿐만 아니라 자기 인척, 친척이나 뭐 등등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국가유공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국립묘지로 안장이 될 거다라고 와서 문상을 왔는데 안장이 거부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항상 미리서 생존에 있을 때 안장 여부를 판정받고 싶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이 작년에 또 바뀌었어요. 생존에 80세 이상은 안장심사위원회를 생존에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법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원래 안장심사위원회는 사망 후에 받게 돼 있거든요. 근데 왜 80세 이상으로 해줬냐면 80세 이상이면은 이제 국립묘지의 영예성을 훼손할 만큼 죄를 질 가능성이 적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80세 이상 넘어서 그때는 지금 국립묘지 안장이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판정을 받고라도 죄를 다시 범하면 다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80세 이상이 되면 연로하시기 때문에 안장이 못 될 만큼 그런 제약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을 거다. 이 확률로 봐서 그렇게 해서 국가보훈처에서는 또 그런 것까지 정해놨습니다. 어쨌든 국가유공자를 이렇게 자격상실을 한 사람을 자격을 회복을 해준다는 것은 큰 배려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배려까지는 좋았는데요. 지금 일반 사람들이 또 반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건 안 된다. 어떻게 그 범죄자를 어떻게 국가유공자로 회복을 하느냐 라고 국회의원이 이걸 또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안건을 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국가유공자로서는 국가에 공헌한 이상으로 또 품위 유지를 해 나가야 옳은 것인데, 국가유공자라고 해서 이렇게 죄를 져도 되느냐, 그렇다고 해서 죄진 사람을 또 회복시켜 주느냐, 이건 잘못됐다 해서 이거는 좀 제도 개선할 필요가 있다 라고 일부 의원들은 또 이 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가유공자의 그 영예성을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국가유공자들은. 그래야 여러 가지로 뭐 후손에까지, 어떤 분들은 그 아이 손자들까지도 다 아주 할아버지가 국립묘지에 안장되는 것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이, 그 어린 아이들까지도. 그래서 이건 꼭 유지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국가유공자 자격 상실자를 자격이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있다. 지금 여러분 생소한 우리 국가유공자 중에서 생소한 분이 많을 거예요. 이 소식을 처음 들은 분이. 그렇지만 이런 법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국가유공자가 실형을 받고 금고 이상의 형을 받고 받으면 자격 상실이 됩니다. 국가유공자의 자격을 박탈합니다. 그런데 이 자격 회복 심사를 거쳐서 여기서 지금 그 심사 이름이 뉘우침 심의라고 합니다. 뉘우침 심의. 좀 재미있는 그 단어죠. 뉘우침 심의. 그러니까 얼마나 뉘우치고 있냐, 뉘우침의 그 정도를 봐서 인정을 해주냐, 해주겠느냐, 인정을 하지 않겠느냐라고 결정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오늘은 여러분께 좀 흥미진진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고 혹시 이 내용을 모르셨던 분은 이제 아셨으면 앞으로 그 영예성 회복을 훼손하지 않는 이런 건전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꼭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늘 생기고 또 국가유공자로서의 그 품위와 영예성을 지키면서 나중에까지 후손들에게까지도 자랑스러운 국가유공자로 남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방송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아직까지 구독을 누르시지 않았으면 빨간 글씨 두 자 구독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